간단히 정말 항상 챙겨 드실 수 있는 더 국민 돌김자반.
음,
얘도 마지막 신의 한 수거든요. 음식의 마지막 그 감칠맛을 돌게 해주는.
음.
역시나 국내산.
이야. 네.
역시나 국내산.
이게요, 현미유를 볶아서 달라요, 풍미가 또.
맞아. 그리고 여러분 요즘 김값도 올라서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할까?
음. 맞아, 맞아.
다시 한번 <laughs> 카레, 제가 카레 진짜 좋아해가지고 카레에 밥을 비빈 다음에,
이분 카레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와, 윤 여사님이죠?
아, 우리 엄마 윤 여사님 카레도 이렇게 맛있진 않아.
예. 윤 여사님 의문의 1패 하셨습니다.
우리 엄마 의문의 1패 해가지고 여기다 김가루를 조금 넣을까 봐.
음. 네.
이건 뭐 말해 뭐해. 이거는 맛이 없을 수 없죠.
네, 일단 여러분 첫 번째로 고민하시지 않아야 될 게 모든 게 다 국내산이에요. 그리고 유기농이에요.
헉, 너무 맛있겠다.
깨끗해요, 재료 자체가. 예. 이야, 좋다. 훨씬 맛있죠. 이거 진짜 밥도둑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바쁠 때 아니죠. 엄마들 그냥 김 뿌려가지고 얼른 먹고 나가 학교 가야지 이렇게.
여러분 이런 김도 재료가 안 좋으면 비린 거 아세요?
음. 아, 맞아. 원재료가 제일 중요해요. 첫 번째가. 굉장히 맛있어요.
아, 고소한 맛 있어.
어.
그걸 먹다가 오징어 초무침도 한 번 더 먹고.
이거를 한 식당에서 다 맛볼 수 있어요. 저희가 또 세트 구성도 있고 가격 이게 말이 돼요 정말? 이 가격이에요?
이 가격 맞아요, 여러분. 이 가격이 맞습니다.
와.
원하는 거 먹어요. 뭐 먹을래요? 돌김자반도 먹고.
사실 혼자 살면서 이 가격이면 저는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유.
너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가격이고 저는 약간 요거 똑똑하게 먹잖아요. 이거 똑똑하게 먹는 거 아시죠? 이렇게 딱 찍어서 이렇게 똑똑하게 이렇게 해서 드시면
<laughs> 잘한다, 잘한다. 아유, 든든하네요.
이렇게 먹다가 카레랑 진짜 같이 먹어도 되겠다. 진짜 한 식당에 다 있어요.
카레가 너무 맛있어요.
카레가 수제 카레여서 싹싹 비벼서
감자 이만한 것도 써요, 동훈 씨 지금.
이렇게 해서 여러분도 한번 맛보세요. 이거 제가 카레를 해봐서 아는데 야채 손질 다 해야 되죠.
그쵸?
다 볶아야 되죠. 돌자반도 그래요. 이것도 볶는 거 되게 힘들거든요. 다 되어서 와요. 정말 간편하게 아침 시간 30분 이내 모든 걸 차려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가격적인 혜택도.
그러니까요.